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정부가 이르면 다음 달부터 코로나 백신 접종 완료자에 한해 상대국과 해외여행을 상호 허용하는 이른바 트래블 버블을 시행합니다.
1년 반 만에 해외여행 가능성이 열리면서 지역 여행업계와 시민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윤희정 기자입니다.
대구의 한 여행사. 지난해 코로나19 여파로 매출이 90% 이상 급감했습니다. 지역 여행사 10곳 중 8곳이 경영난으로 휴폐업하거나 온라인 등으로 간신히 영업을 이어왔습니다. 정부가 이르면 다음 달부터 코로나 백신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해외여행을 허용하는 이른바 트래블 버블을 발표하자 재기의 희망을 품어봅니다.
실효성은 지금 현재로서는 없지만은 이것을 계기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잘 됐으면 좋겠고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추진 의사를 타진해온 싱가포르와 대만, 태국, 괌 등과 우선 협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협의안에 2주 자가격리 면제가 포함될 가능성이 커 시민들의 기대감도 높습니다.
신혼여행으로 제주도를 가려고 했었는데 백신 맞고 좀 더 다양하게 여행지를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다만 정부는 초창기에는 단체 여행만 허용하고 인천공항과 상대국 특정 공항으로 이용을 한정할 계획이어서 지역 항공업계까지 활성화되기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네, 추후 트래블 버블로 해외여행이 가능해지는 시기가 되면 저희도 해외 노선 재운항을 발빠르게 준비해서 고객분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해외여행 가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억눌렸던 해외여행이 1년 반 만에 제한적이나마 재개되면서 고사 직전까지 몰렸던 여행업계가 다시 활기를 찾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윤희정입니다.